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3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3월 25일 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뽕녀의 고산 힐링님, 예, 어서 오시고, 예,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방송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좋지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아직 과열 영역에 진입하지 않았고 여전히 성장 단계에 있다. 이런 주장이 있는데, 예, 2023년도 예, 바닥에서, 예, 21년도죠. 2021년도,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지고, 예, 이렇게 하락을 보이고 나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아직, 예, 21년, 예, 21년, 22년 쭉 빠지고 23, 예, 그 다음에 24, 예, 그 다음에 25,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이런 과열, 예, 여기 한번 있었고요. 예, 이 상단부 핫하게 올라가는 거, 예, 그 다음에 이 상단부 top 부분에 올라가는 거, 이런 부분까지 한번 쭉쭉쭉 한번 2020년, 21년 이런 한번 랠리 이런 것들이 25년도 2, 4분기 또 내지는 4, 4분기, 3분기는 좀 쉬고 이렇게 아주 쫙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예, 순식간에 시장 분위기가 어제부터 급속도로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예, 날씨도 지난주 월요일에는 폭설이 내리고 막 이랬는데, 예, 일주일 사이에 어제 월요일은 20도까지 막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일주일 사이에 온도차가 아주 그냥 확연하게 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빠르게 시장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일단은 아침에 끝난 거 또 새로 시작되는 증시 상황, 예, 증시도 큰 폭으로 상승을 보였습니다. 예, 아주 2월, 3월, 특히 3월 달 몇 개월, 몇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 뭐 이런 하락이 있었었는데, 예, 빠르게 회복이 되는 모습인데 1월 달 저점 부근 이런 정도까지만 좀 올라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드렸는데 거의 뭐 그렇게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보이고 있는데 4월 2일 다음 주죠. 예, 예정돼 있는 관세 조금 유하게 좀 흘러갈 수 있다. 트럼프가 일단 한번 팍 질러대고 조금 이렇게 협상 기술로 일단은 팍 질러서 겁을 팍 주고 좀 봐주는 척 뭐 이렇게 아주 그냥 좀 거시기 한데 그렇게 관세를 가지고 아주 그냥 폭군 비슷하게 에이씨 확 두드려 패고 싶은데 말이에요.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4월달 관세 전쟁이 조금 유해질 수 있다 이러면서 주가도 어제 큰 폭으로 올라오는 모습이고, 증시가 좋게 좋게 가는 거 암호화폐 시장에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가 좀 좋아지고 시장 분위기 좋아지다 보니까 금값은 다시 조금 숨을 고르는 3015달러까지 최근 며칠 좀 3000달러 위에서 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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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달러 지지가 되느냐, 3000을 살짝 깼다가 다시 올라오느냐, 예. 너무 많이 보지 말라 그랬습니다. 개인적으로는 3300달러 정도가 예, 금년도 최고치일 가능성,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갈 그럴 일이 없다. 예, 최근 1년 동안 50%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금값, 예, 여기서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보다는, 예, 또 여차하면, 예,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금자산 축소하라. 금자산 축소해서 다른 쪽으로 옮기시라. 이런 의견을 계속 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유가는, 예, 베네수엘라, 예, 유가 제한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소폭 올라왔는데요. 70달러, 예, 70달러, 예, 여기는 또 벽이 좀 있죠. 70달러까지는 65달러 이하까지 떨어졌다가 야금야금 야금야금 올라오는데 뭐 대충 70달러의 저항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보시고요. 예, 그 4월 초까지 관세전쟁이 예상되는 대로 유하게 흘러간다면, 예, 좀 더, 예, 상단부까지 좀 반등 시도가 좀 더 이루어지는지, 예, 그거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보시고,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은 일단은, 예, 어제 4시간 202평선을 회복한 것이 아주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예, 88,700, 88, 88하게 살아있다. <laughs> 지금은 살짝 밀렸는데요. 뭐 이렇게 가서 이렇게 다져주고 올라왔는데, 요번에는 요 이평선, 여기서 이평선을 지지받고 52평선, 202평선 이건데, 예, 52평선 지지받듯이 지지받고 지지받고, 여기는 이제 202평선 지지받고 지지받고, 예, 전고점 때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예, 일어서느냐, 예, 그러면 9만, 예, 그 다음엔 뭐 10만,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추세로 올라가느냐, 그렇게 기대하시면 되겠다라는 거고, 바닥에 대한 얘기, 어제 저녁에 상담 시간에 다시 8만 달러 밑으로 떨어질 우려가, 예, 8만 달러 밑으로 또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또 떨어지나요? 예, 떨어질 가능성이 낮다. 떨어지지 않는다. 이게 아니고, 예, 떨어지지, 예, 않는다는 아니지만 떨어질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다. 예, 이런저런 상황이, 예, 그런 거고요. 오히려 8만 달러 또 떨어지는 거 아닌가 라는 거를 우려하기보다는 우려하기보다는 8만 8천, 9만, 조만간 10만, 10만 회복 가능성, 8만으로 떨어지는 거, 10만으로 올라가는 거, 10만으로 올라가는 게 오히려 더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등 1, 4분기를 마감하는 3월 며칠 안 남았는데, 그리고 2, 4분기 기대감이 상당히 큰 2, 4분기, 잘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6월 18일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6월 18일 2, 4분기, 6월 18일 FOMC죠. 미국이 2025년 첫 번째 금리를 인하하는 금리 인하 시기 6월 18일, 이때가 단기적으로 2분기에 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다면, 사상 최고치 뭐 4월 빠르면 4월, 5월 사상 최고치 가능성이 있다 뭐 이랬는데, 그래서 6월 달까지 쭉 랠리가 만일에 나온다면 6월 18일이 또 변곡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 6월 18일까지 힘차게 달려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간밤에 나온 뉴스들 쭉 보게 되면 관세 우려 일부 완화, 그래서 증시하고 동반, 암호화폐 시장 증시 회복이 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요. 비트코인 5년 만에 최악의 1분기, 1분기 5년, 역사적으로 쭉 보게 되면 1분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최근 5년 동안 봤을 때는 아주 수익률이 나빴는데, 그래서 분기별로 따졌을 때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1분기가 안 좋았다? 그럼 2분기 좋은 거고, 2분기가 좋았다? 그럼 3분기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2분기 연속 좋고 좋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좀 그런 거보다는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하는 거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의 금융 전문가 57% 설문조사를 했더니, 올해 암호화폐 ETF 투자를 확대할 계획이다. 57%가 확대할 것이고 1%만 축소하겠다. 뭐 그렇게 단 1%.
축소 고려 중. 응답자의 57%는 확대하겠다. 42%는 현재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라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주식 ETF, 암호화폐 주식 ETF 관심이 집중될 거고, 트럼프 아저씨도 무슨 ETF를 출시할 것이다. 트럼프 미디어 크립토닷컴하고 손잡고 ETF를 출시할 것이다. 그렇게 발표가 나와서 크립토닷컴이, 크립토, 크로노스죠? 크로노스 CRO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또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요거 CRO, 그런 얘기가 좀 나왔는데, ETF, 여기저기에서 ETF 출시한다. 그런 뉴스들, 그런 것들이 알트 시즌을 확 끌어당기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비트코인 헤지 수단이 아닌 대형 기술주로 간주해야 된다. 테슬라와 같은 뭐 이런 나스닥 기술주처럼 비트코인 또 이더리움 또 이런저런 알트코인들 뭐 ETF가 도입이 되고 이러면 그렇게 움직일 것이다. 제가 2017년도 가을에 처음으로 비트코인을 알게 됐는데요. 처음 알게 됐는데 그때 이제 2017년도에 암호화폐 공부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주식과 똑같네. 이거 주식이네. 이런 판단을 그 당시에 했었는데, 결국은 지금 7, 8년이 지났는데, 그런 분위기로 탈중앙화가 <laughs> 아니고, 이게 원래는 암호화폐 탈중앙화, 이런 걸로 갔는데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금융시장 안으로 <laughs> 들어오는 양상이 됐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급등했고 92,000달러까지 돌파할 수 있느냐? 92,000달러 가능할까? 9만 달러 가능성, 92,000, 뭐 결국은 올라가겠죠. 지금 경기 침체 우려 뭐 이런 것 때문에 상승이 제한됐는데, 이번 주에 물가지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표가 잡힌다. 그래서 금리를 이제는 내린다. 6월 18일부터 금리는 내려간다. 한 번 내리냐? 9월 달에도 인하하고 6월 달 내려가고, 지금 12월 달은 반반이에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두 번 내린다, 세 번 내린다, 이렇게 금리를 다시 내리는 쪽으로 트럼프도 금리 내렸으면 좋겠다, 내리라 내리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뭐 그런 것들이 자극을 하게 되면 충분히 돌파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뭐 스트래티지 50만 개를 넘겼다라고 하는데 구매 계속 할 거다. 메타플래닛 계속 살 것이다. 미국과 일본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들, 양대 기업이죠. 스트래티지, 메타플래닛 이런 기업에서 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많이 갖고 있는 상위 기업들이 비트코인 최근에 왕창 샀다. 이런 것들이 충분히 9만 달러 회복, 92,000달러 돌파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90일 안에 13만 달러 돌파할 수 있다. 이런 분석도 나왔다라고 하는데, 비트코인 조정 일시적인 정지다. 건강한 조정이다. 그렇게 말씀을 분석이 됐다라고 하고 있고요. on-chain 데이터 여러 가지 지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직 과열 영역에 과열에 진입하지 않았다. 아직 올라가는 중이다. 아직 성장 단계에 있다. 그래서 25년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아직 모른다. 처음에 부진하게 출발했기 때문에 25년도 1월 달에 반짝했다가 2, 3월 쭉 했는데 나머지 2분기 또 하반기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지금 주요 정점 수준 12만 3천 달러 돌파가 있게 되면 그럴 수 있는데, 그러면 또 약간의 조정 가능성, 뭐 이런 것도 나타날 수 있다. 그냥 쭉 가는 건 아니니까요. 그런 거고, 지금 최근 24시간 동안 미결제 약정이 급증해서 변동성이 또 상당히 높아질 수 있는 거, 이렇게 가고 있는데, 뭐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가지는 않겠지만 전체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는 어찌됐든 상당히 좋은 분위기로 바뀌었다라는 거고요. 조금 아쉬운 게 요렇게까지 아예 다 예, 요렇게 이평선하고 얘하고 얘하고 아직 안 만나고 갔단 말이에요. 요게 조금 걸리는 거, 조금 찝찝한 거. <laughs> 예, 그거 얘하고 얘하고 만났다 갔으면, 얘하고 얘하고 여기서 붙었다 갔으면 아주 좋았는데, 예, 그게 조금 아쉬워요 지금. 예, 하나 지금, 예, 요거하고 얘하고 붙었다 갔어야 된다. 그게 좀 아쉬운데, 예, 일단 그거 말고는 다른 거는 지금 다 괜찮다, 괜찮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어제도 야간에 10시에서 11시에 야간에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오늘도 10시에 축구가 끝나나요? 10시 축구 경기, 예, 경기 종료하고 바로 <laughs> 야간에, 예, 상담방송 진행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할 테니까 오늘 10시, 예, 뭐 대충 하여튼 10시 정도에 방송창을 켜고 축구 상황 보면서 같이 저녁 때 잠깐 뵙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3월 25일 화요일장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예, 저녁 10시 야간에 다시 야간 방송 때 찾아뵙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눌러주시고 야간에 질문할 내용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남겨놓으시면 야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